네, 여기 지금은 제가 이걸 뜯어보도록 할게요. 예. 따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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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단. 징, 징. 슉. 와우. 솔직히 좋아하진 않지만 두준이 오빠. 두준이 오빠의 사인 이렇게 돼 있고, 여기 현승이 오빠가 이렇게 있네요. 현승이 오빠 있고, 이렇게 오호 이렇게 나와있고, 준영이 오빠 뭔가 좀, 어, 눈화장을 조금 많이 내는 것 같은데 그래도 괜찮으니까 이렇게 사인까지 돼 있고, 여기 요섭이 오빠. <laughs> 제가 제일 솔직히 따지면 동원 요섭이 오빠를 제일 좋아하죠. 이렇게 사인까지 되어 있고, 그 다음 기광이 오빠. 기광이 오빠. 기광이 오빠는 뭔가 좀 보는데 허장 같아요. 모습이 귀여워요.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, 저한텐. 아니, 제가 봤을 때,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되어 있고, 다음엔 동훈이 오빠. 아, 동훈이 오빠는 제가 구매했을 때 실제로 봤는데 진짜 잘생겼더라고요. 키도 크시고, 네. 이렇게 사인까지 돼 있고, 잠시만요. 이거 잠시만요. 요 아이 보여드릴게요. 좀 이따가. 이거는 얘는 집어넣고, <laughs> 일단은 얘는 집어넣고, 엄마한테 들키면 안 되니까. <laughs> 됐다. 되게 잘 집어지전, 잘 집어, 잘 집어지네요. 자, 이제 이 아이를 뜯어볼게요. 하지만 고무줄로 설치하지는 절대 않을 겁니다. 그냥 단지 전 소개만 할 겁니다. 예, 고무줄 이렇게 돼 있고. 하하하. 아, 이렇게 돼 있구나. 주진이 오빠, 현승이 오빠. 우와, 잘 집었지. 이렇게 돼 있고, 현승이 오빠. <laughs> 현승이 오빠는 뭔가 매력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짜잔. 이렇게 돼 있고, 비티 잘 자렴.
준영이 오빠. 아이고, 잘 보이시나요? 이렇게 준영이 오빠 여기도 있고, 이렇게 뷰티 잘자. 오, <clears throat> 일본어까지 쓰신 것 같은데? 아닌가? 중국어인가? <laughs> 잘 모르겠네요. 은석이 오빠. 예, 옆에 기광이 오빠도 있네요. 잘 자요, 성. <laughs> 뭔가 좀, 네. 기광이 오빠. 뭐야, 이거는. <laughs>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약간 따라한 것 같은데, 느낌상. 죄송합니다. 여기, 동훈이 오빠. 잘 자요, 뷰티. <clears throat> 음, 일본어인 것 같은데, 어, 모르겠네요. 두 번째 글, 두 번째 글자 모르겠네요. 마지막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Good night beauty from Beast. 뭐 똑같이 되어 있네요. 그러거나 말거나. 저는 이제 좋겠습니다. 왜냐면 집에 달아놓으면은 제 동생이 다 낙서해버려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.